이제 수학하 S 어, 함수 파트의 육십오 번. 자, 이게 조금 질문 많이 나와요. 어, 잘 한번 들어보세요. 에프엑스가 지금 절대값 이 엑스 빼기 사고요. 어, x는 영부터 사까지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자, 그 그림이 이 밑에 나와 있거든요. 이 그림이 예쁘게 나와 있잖아요. 그치? 오케이. 자, 그러니까 친절하게 줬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제 이렇게 물어봤어. 자, 가보도록 할게요. 기역번. 에프에프일이 영이냐고 물어봤어요. 그죠? 자, 에프일이 얼마죠? 자, 일 대입하시면, 음흠, 일은 여기 있잖아요. 그쵸? 일을 대입하시면 얘 딱 맞고 일로 오잖아? 딱 봐도 이죠. 당연히. 여기 직선이니까. 그쵸? 아니면 이 식에다가 넣으셔도 되고요. 이 식 구에서 대입하셔도 되고. 이 식에 나와 있죠? 뭐였지 아까? 절대값 이 엑스 빼기 사였나요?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이렇게 나와 있고 이게 바로 에프엑스였습니다. 자, 이해 가시죠? 그죠? 어, 그러니까 어, 이렇게 나와 있으면 바로 뭐다? 일 대입하면 되는 거죠. 자, 식을 좀 더 이쁘게 다시 한번 써볼게. 절대값 이쁘게, 그치? 자, 이 대입하면 얼마예요? 예, 이 대입하면. 아, 일 넣었구나, 일. 이가 아니라. 자, 일 대입하시면 얼마예요? 절대값 마이너스 이 나오죠? 그럼 얘는 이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쓰시면 된다. 다 아시죠? 오케이? 그래서 에프일은 얼마예요? 어, 이입니다. 에프일은 이인데, 이 문제는 뭐라고 했어요, 여기다가? F를 하나 더 붙였죠? 에프에프일. 그래서 이 친구를 계산하시라 그런 얘기죠. 어, 난 지금 기역번을 하고 있어요. 그럼 에프일은 얼마야? 에프일은 영이죠, 영. 그치? 예, 바로 보이죠? 어, 그러니까 얘는 얼마? 영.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역번은 맞아, 안 맞아? 기역번은. 맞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같이. 오케이, 기역번 됐고요. 자, 니은번 갑시다, 니은번. 자, 니은번은 그냥 여기다 그냥 쓰면서 할게요. 예, 그것도 이제 뭐 그렇게 내용이 길진 않으니, 오케이. 니은번 보시면 어떻게 나와 있어? 에프엑스 이퀄, 그쵸? x의 모든 실근의 개수는 두 개다 라고 물어봤어요, 우리한테. 그치? 자, 이거 푸실 때 우리 어떻게 하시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냐면, 자, y를 붙이고, 맞죠? 우리 실근의 개수 할 때 y를 붙여주고 오른쪽에도 공평하게, 공평하게. 인생은 공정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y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도 이렇게 붙여주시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왼쪽 뺨에다가 y 콕, 오른쪽 뺨에다가 y 콕, 뭐 그런 느낌이죠. 연지 공지 찍는 그런 느낌이지. 예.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초록색 그리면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나와 있는 요거. 그리고 요게 바로 초록색 그림이고요. 자, 오른쪽에 나와 있는 y equal x. 자, y x. 이거 모, 모르시는 분이 많이 안 계시죠? 아, 이거 모르면 조금 서운하죠. y x는 이거 아닙니까? 됐죠? 어, 그러니까. 그래서 요 초록이랑 주황이랑 뭐 하게 되는? 만나게 되는 x의 개수가 두 개냐고 물어봤어. 그렇죠. 몇 개 만납니까? 하나 만나고. 여기도 만나죠.
분명히 문제에서 x는 사까지라고 했어요. 문제 잘 보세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분명히 했습니다. 그러니까 얘까지, 얘까지, 사까지, 사까지 포함한다 그런 얘기야. 이런 거 조금 조심해야 돼. 사까지 포함하니까 여기서 만난 게 보이죠. 그러니까 몇 개다? 두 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갔지? 오케이. 정리를 그때그때 잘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어, 요건 지우지 말고 요걸 지우자. 자, 됐죠? 어, 교점 두 개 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냈습니다. 자, 이건 이제 좀 색깔 지워도 되죠? 어, 다시 보여달라고? 알았어. 이렇게. 다시 보여달라고? 알았어. 자, 됐지? 예, 뿅뿅 해서 이제 디귿번을 풀 준비를 하면 됩니다. 자, 디귿번을 좀 잘 봐야 돼. 디귿번이 조금 어려워. 자, 디귿번이 뭐라고 나와있냐면 길지 않으니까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F, F, X, 맞지? 얘가 지금 누구랑 똑같다? 에프엑스랑 똑같다, 그죠? 자, 이거의 모든 실근, 모든 실근의 합은 얼마다? 실근의 합이 어, 팔이냐고 물어봤어. 자, 그럼 잘 봐봐. 자, 하나 물어볼게. 자, 여기서 얘기하는 이 실근 있죠, 근. 이 근 있죠, 근, 실근. 이거는 x를 얘기하는 건가? x를 얘기하는 거죠, 당연히, 그지? 우리는 지금 분홍색, 핑크색 x를 우리가 구하는 거야. 그거의 합이 팔이냐고 이제 묻는 거죠. 물론 풀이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이걸 만약에 위에 것처럼 y 붙여서 초록색 함수 만들고, 어떻게 돼요? 오른쪽에 얘를 붙여서 요 함수 만들고, 그래서 초록과 주황이 만나게 되는 x 있죠? 그거의 합이 팔이다. 이렇게 풀어도 돼요. 자, 괜찮아. 자, 그래서 만약에 그거를 푼다면 이 초록색 함수를 그려야죠. 이걸 그려야지. <laughs> 우리 좀 전에 빨리 그리는 거 했었잖아요. 그치? 예. 해가지고 동그라미 세모 네모 해가지고 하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한번 풀어드려 볼게요. 자, 그러면 오른쪽에 나와 있는 요거 주황색은 이렇게 되잖아. 아니, 그렇잖아. 에프엑스니까. <laughs> 요건데 왼쪽에 있는 거 이거 그릴 때 제가 어떻게 하시라고 그랬어요? 자, 동그라미, 세모, 맞아요. 네모 이렇게 하시라고 그랬고, 그치? 좀 빠르게 가도 되죠? 야, 우리 좀 전에 계속 이거 있잖아. 조금 빠르게 가볼게. 그러면 어떻게 돼? 어, 여기 나 있는 동그라미가, 그쵸? F에 들어가는 거죠? F에, 아, 그렇잖아요. F에 들어가잖아. 동그라미, 그치? 그럼 어떻게 돼? 들어간 애가 누구에서 누구까지? 그렇죠. 영에서, 자, 그냥 보세요. 되게 쉬우니까. 자, 색깔 뭘로 해줄까? 에, 이렇게 해줄까? 자, 좋았어요. 그럼 어떻게 돼? 영에서 이까지 이렇게 들어가요. 그죠? 아으, 하으, 하으, 하으 이렇게 들어간다고. 자, 그럼 나온 애들은 어떻게 나와요? 나온 애들은 사부터 아으, 하으, 하으, 하으 이렇게 내려가죠.
그렇잖아요. 얘 넣으면 얘 나오고, 얘 넣으면 얘 나오고, 얘 넣으면 얘 나오고, 얘 넣으면 얘 나오니까 내려가는 게 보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에서 영으로 간단 말이야. 맞죠? 그러면 사에서 영으로 가는 친구를 우린 다시 어디다 놔야 돼? 자, 세모 보세요, 세모. 세모를 어디다 또 넣었어요, 이 세모를. 세모를 F에 또 넣었잖아. 그러니까 이 사에서 영으로 가는 거를 또 이렇게 넣어야 된다는 얘기야. 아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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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쵸? 그러면 얘를 대입하면 사. 그쵸? 얘를 대입하면 사. 얘 대입하면 이렇게. 이 대입하면 영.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사에서 이까지 갈 때 사에서 영까지 내려왔어. 근데 이에서 영으로 갈 때는 다시 어떻게 돼요? 다시 이게 대입해서 나와, 대입해서 나와, 대입해서 나와, 대입해서 나와, 올라가지 점점. 이해가지? 그러니까 나온 애들은 결국 어떻게 나와? 그렇죠. 사에서 영 찍었다가 사로 나온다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 상황을 초록색으로 생각해보면 어떻게 돼요? 그림이 이렇게 나와. x가 영에서 이로 갈 때 나오는 값은 사에서 영 갔다가 사 갔어. 다시요. x가 영에서 이로 이렇게 갈 때 나오는 값은 사에서 영 갔다가 다시 사로 갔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좀 이해 가시나요? 다시 영에서 이로 가까이 갈 때 사에서 영을 갔다가 다시 어디로 갔어? 그리고 사로 갔어. 아, 그렇구나. 그래서 V자 그림이 되는 거야. 자, 이해 갔어? 전 지금 왼쪽에 초록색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풀이를 하는 거야. 자, 그럼 두 번째는 어떻게 돼? 좀 빠르게 볼게. 얘가 이에서 이제 사로 가면, 그치? 이에서 사로 가면 그림이 이렇게 쭉 올라가니까, 그치? 나온 대로 어떻게 나와? 넣어서 나와, 넣어서 나와, 넣어서 나와. 즉 영에서 사로 가죠. 이해 가지? 예. 자, 그 영에서 사로 가는 친구를 다시 어떻게 하자고? 다시 대입하자 그런 얘기죠. 나중 가면 이거 암산으로 다 해요. 내가 지금 설명하는 이렇게 하지. 자, 그래서 영에서 사로 가는 놈을 다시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영에서 사로 가는 놈을 다시 집어넣었죠? 그럼 그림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사에서 영 갔다가 사 갈 거 아니야. 바로 갈 수 있죠, 이 정도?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얘는 사에서 영 갔다가 사 간다. 아, 그러니까 이제 다시 x가 이에서 사로 갈 때는 사에서 영 갔다가 사로 간다고. x가 이에서 사로 갈 때는 사에서 영 갔다가 사로 간다고. 자, 이해 가셔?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초록색 그림 완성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이제 결론 지어. 음흠.
자, 얘랑 얘랑 초록이랑 주황이랑 뭐 하게 되는? 만나게 되는 분홍색 X 구하는 거야. 그럼 만나는 건 누가 있어? 얘 만나죠? 얘도 만나죠? 얘도 만나지? 얘도 만나죠? 이건 뭐 다 만나네. 이걸 만족하는 누구? 분홍색 X는 X축에 있잖아요. 빨간색 만나는 거는 여기 있고, 이걸 만족하는 X는 빨간색을 만족하는 분홍, 즉 여기가 X가 되고요. 그죠? 지금 이해 가고 있어? 여기 X가 되고, 또 내려오시면 여기가 X가 되고, 내려오시면 여기가 X가 되고, 내려오시면 어디가 돼? 여기가 X가 또 되는 거죠. 따라서 답은 어떻게 돼요? 그렇죠. 요게 이 X 네 개를 다 더한 게 이게 X들이죠? 여기 지금 팔이냐고 물어봤어. 그럼 생각해봐. 이거는 영이 보여. X가 영이, 이거는 첫 번째 X는 보여. 번호, 우리 번호 매길까? 번호 매기. 자, 번호 매기자. 얘가 첫 번째 X. 아하. 두 번째 X, 세 번째 X, 네 번째 X인데, 그쵸? 이해 가시나요? 얘 네 번째, 이건 좀 지울게, 그치? 얘가 바로 네 번째 X잖아. 아이, 그렇잖아. 그럼 얘는 영이고, 얘는 사네. 근데 얘랑 얘랑 구하려면, 봐봐. 엑스투랑 엑스쓰리도 우리가 구해서 더해야 되잖아. 근데 이거를 따로따로 하지 말라고 해요, 제발. 왜? 뭐에 대해서 대칭이야? 가운데 요 X 있잖아, 그죠? 요거 세로선. 그거에 대해서 요 거리랑 요 거리가 같을 거 아니야. 데칼코마니잖아. 아이, 쉽게 얘기해서 가로선, 세로선 있죠, 그죠? 이 세로선에 대해서, 뭐 세로선에 대해서 데칼코마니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 다 하지 마시고요. 이걸 다 계산하지 말고 우리 어떻게 한다? 어, 보세요. 얘랑 얘랑, 그치? 요 친구랑 요 친구랑 더한 거의 평균이 이일 거 아니야. 가운데 있으니까. 이해 갔어? 그래. 그러니까 엑스투 더하기 엑스쓰리 그거의 절반, 평균을 낸 게 이가 나오잖아, 가운데가. 아이, 그러면 됐다. 위에 거 얼마나 얘기야, 얘? 얘는 합은 사란 얘기죠. 자, 따라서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 엑스포 요거 있죠, 그죠? 어, 다 알고 계셔야 돼. 자, 이걸 더하시면 얘는 지금 얼마 나오고? 영 나오고, 얘는 사 나오고, 얘네들 한꺼번에 더한 게 얼마 나온다고? 이 나온다고. 아, 사구나, 사. 쏘리. 예, 그치. 사가 나온다고. 그 답은 얼마예요? 어, 영 더하기 사 더하기 사니까 팔. 맞다 하시면 돼요. 이게 바로 첫 번째 풀이에요. 자, 이해 갔어? 여러분들은 잠깐 멈춰놓고, 어, 이거를 잘 필기를 좀 해놔야 돼요. 아시겠죠? 예, 상황을. 자, 근데, 아, 이게 있잖아. 이게 첫 번째 풀이가 되고요. 아, 이게 좀 공간이 조금 이 밑에다가 다시 한번 쌤이 그림을 그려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이 두 번째 풀이도 여러분들 꼭 알고 있어야 돼. 이게 일반적이에요. 이게 바로 일반적이야. 자, 그래서 아까 좀 전에 우리가 x 이렇게 있다고 그랬죠? 이거 x의 합이 지금 팔이냐고 지금 물어봤거든. 아, 그러면 약간 이런 느낌이야. 뭐 약간 비유적으로 얘기하면 얘를 좀 유치하지만 뭐 떡볶이를 여러분들 시켜 먹어. 그치? 시켜 먹으면 거기 비닐을 두 번, 두 번 싸잖아. 그러지 않나요? 우리 동네는 약간 그래. 그래서 떡볶이가 좀 새면 또 다 묻고 이러니까 두 번 싼단 말이야. 그래서 한 번 싸고 두 번 싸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 속에 있는 이 비닐봉지 있죠. 속에 있는 이 비닐봉지. 그치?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놓으시는 게 좋겠냐. 아, 이거를 우리가 잠깐 속에 있는 속비닐 있잖아. 속비닐. 그걸 약간만 t로 치환을 하자 이거야. 아, 너무 중요합니다. 생각보다. 자, 그래서 요게 우리 뭐라고 본다고? 얘를 잠깐만 t라고 보세요. 우리의 목표는 분홍색 x예요. 그쵸? 근데 바로 구하기 힘들잖아. 왜? f가 두 개 이렇게 비닐이 쌓여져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잠깐만 얘를 t라고 보시면 에프티는 얼마입니까? 자, 색깔로 맞춰드릴게요. 오케이. 그래서 얘가 지금 에프티는 얼마다? t 이렇게 나오더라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뭐냐면요. 이 속비닐, 그쵸? F 요거 해서 얼마 나온다? 얘가 지금 t가 나온다. 자, 색깔로 지금 맞춰드리고 있어. 이렇게 t로 맞잖아요. 그죠? 응. 자, 괜찮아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요식에서 요식에서 t를 먼저 구한 다음에 얘를 구하면 얘도 구할 수 있잖아요. 그거 하자는 거야, 한마디로. 다시요. 여기서 t를 먼저 구하면 x도 구할 수 있잖아. 그치? 어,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작업을 하기 위해서 t로 치환을 먼저 하게 되면, 그쵸? 우리는 이런 식이 나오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얘를 먼저 풀어야 되는 거죠. 자, 가보도록 할게. 자, 얼, 자, 어렵지 않아요. 그냥 이게 바로 에프엑스죠? 이게 바로 에프엑스야. 그죠? 근데 여기다 지금 t 넣었더니 얼마 나왔어? t가 나왔다 이거야. 아, 그럼 그걸 어떻게 찾냐? 그렇죠. 여기서도 와이와이를 붙이셔도 되는데, 그치? 이런 식을 조금 생각해 주시면, 생각해 주시면 어떻게 돼? 요거는 y equal t, 좀 색깔도 좀 바꿔드릴게요. 어허. y equal t. 이렇게 파란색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맞아요. 그럼 여기는 무슨 색으로 할까? 어, 이건 노란색으로 할까? y equal ft, 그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우리 많이 했던 거. 많이 했던 거. 뿅, 뿅, 이거. 그치? 여기서 t 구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죠. 왜요, 왜요, 왜요? 아, 여기를 꼭, 얘들아. 지금 여기 x축이면 여기 에프엑스인데, 여기가 만약에 t축이면 이거는 에프티예요. 얘가 만약에 t축이면은 이거는 ft 아니겠어요? 이건 ft 아니겠어? y equal ft, 그지? 그 뭐 하는 사람 마음이죠, 그거는. 그치? 그래서 여기는 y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가시죠, 그지? 예. 그래서 파란색 함수는 어떻게 돼요? 파란색 함수는. 파란색 함수는 이렇게 딱 되고요. 괜찮아요? 어, 노란색 함수는 이렇게 딱 되는 거죠.
자, 조금 이해 가니? 오케이. 자, 그러면은 노랑하고 노랑하고 파랑하고 만나는 거. T 누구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나오는 이 주황색 T는 얘네들이 T가 되는 거죠. 여기가 T가 되고요. 여기도 만났죠, 그죠? 그러니까 얘도 뭐야? 얘도 이제 T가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해갔어? 오케이. 그러니까 T가 지금 사로 벌써 하나 나온 거야. 여기 하나 나왔어, 그죠? T는 사가 되는데, 그럼 요 T는 어떻게 구해요? 어떻게 구하긴 요 얘랑 얘랑 연립해야죠. 그러면은 여기 나와 있는 이 노란색 식 있죠? 노란색 식, 그치? 자, 요 친구의 식을 우리가 이제 써야 돼요. 이거 중학교 때부터 많이 했죠? 자, 기울기는 이분의 마이너스 사. 그치? 자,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네요. 그리고 y절편은 사니까 이 노란색의 방정식은 어떻게 됩니까? Y는 어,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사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기까지 같이. 예. 오른쪽은 어떻게 돼? y equal x 아니야. 그쵸? y equal x 아니에요. 그래서 얘랑 얘랑 뭐 하게 됐다? 그렇죠. 여기 지금 만났다 이거죠? 만났다 이거야, 그지? 아, 얘는 오른쪽 얘는 아니죠. 오케이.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친구는 아니고 이 친구는 사가 나왔고, 자, 초록색 여기 만났잖아요. 자, 얘 갔어. 오케이. 얘를 풀면 되는 거죠. 자, 풀면 어떻게 나와? 넘어가시면 삼 엑스죠. 그냥 얘 풀면 돼요. 쉽지? 그럼 얘는 사니까 x는 얼마? 삼분의 사가 나오네. 그치? 아, 근데 여기를 지금 t라고 봤으니까 애초에 여기를 t라고 바꿔줘도 돼요. 그쵸? 어, t네, t. 어, 여기 t라고 쌤이 썼네. 그쵸? 그럼 여기도 t로 바꿔주면 되죠. 그럼 여기도 t로. 그럼 t는 얼마 나옵니까? 삼분의 사가 나오네요. 아, 그러니까 요게 바로, 요게 바로 삼분의 사가 나오고, 요 t가 바로 얼마가 나왔다? 요 t가 바로 사가 나왔다 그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걸 만족하는 t는요, 누구랑 누가 나왔다? T는 삼분의 사 혹은 사가 나왔다 이거죠. 자, 여기까지 이해 가시나요? 오케이, 괜찮지? 그럼 봐봐. 걔를 어디다 대입해? 여기다가 이제 대입하는 거죠. 아, 그럼 대입해봐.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다 이제 대입하시면, 그렇잖아. 이 이제 왼쪽에 할 일은 끝났죠? 자, 칸막이 한번 쳐주시고요. 칸막이 한번 이쁘게 쳐주시고, 오른쪽에 있는 이 친구, 우리의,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분홍색이니까. <laughs> 그치? 그래서 에프엑스가 얼마? 어, 삼분의 사가 됐을 때 x값 맞죠? 그리고 에프엑스가 얼마가 됐을 때? 자, 사가 됐을 때 x값. 이 x를 이제 구하시면 된다 그런 얘기야. 자, 이해 가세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해봐. 얼마를 넣어야 삼분의 사가 나오냐 이거죠. 자, 좀 이해 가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아까 보세요. 어, 삼분의 사라는 요 y equal 삼분의 사, 와이와이 붙인다는 건 여러분들 이제 아시죠? 오케이, 아시겠지, 그지? 오케이. 붙여주시면 오른쪽에 있는 삼분의 사는 여기 있네. 아까 우리 구해놨네. 그치? 여기 삼분의 사면 여기 삼분의 사 맞죠? 그치? 그래서 자, 요걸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드릴까?
그래, 그래도 잠깐만요. 자, 쌤이 오른쪽에다 그림을 세로 그렸어요. 오른쪽 보이시죠? 오케이. 자, 그럼 y equal 삼분의 사. y equal 삼분의 사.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여기 있죠, 그죠, 이거? 삼분의 사 여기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하얀색이랑 빨간색이랑 만나게 되는 x 있죠? 만나게 되는 이 x가 바로 이제 분홍색이죠? 그치? 여기도 x, 여기도 x가 되는 거죠? 자, 이해 갔어? 오케이. 자, 이 밑에 있는 요 식은 좀 다른 색깔 없나? 아, 여기 있네. y equal 사, 그죠? 이렇게 해주시면 왼쪽에 있는 하얀색 y, 그지? 아, y, y, 아유, 이렇게 발음이 안 돼. <laughs> 왼쪽에 있는 건 fx, 오른쪽은 y는 사잖아, 그죠? y는 사는 요거네요. 저기 위에 보이시죠? 사, 그지? 그럼 이거랑 이거랑, 자, 금색이랑 y equal fx, 하얀색이랑 뭐 하게 되는? 만나게 되는 x는 바로 누구예요? 그렇죠. 여기 나와 있는 이 친구랑 만나는 거, 이 친구 x 여기 있네요. 자, 이해 갔어? 이 네 개를 더하시자 그런 얘기야. 그럼 아까 했던 거랑 비슷하죠. 자, 얘는 지금 영이고요. 얘는 지금 사고요. 자, 얘랑 얘랑 더하시면 반띵한 게 이다. 많이 했죠? 그러니까 요 친구랑 요 친구랑 더하면 사다. 아까 했어요. 예, 그래서 요거는 합이 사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얼마야? 영 더하기 사 더하기 사니까 팔. 이렇게 해서 풀어도 된다는 거죠. 자, 좀 이해 갔어? 자, 이게 복잡해 보이는데 쌤이 지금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치환해서 하는 게 생각보다 되게 중요해요. 나중에도 계속 나올 거니까 요거 테크닉으로 이제 기억을 잘 이제 부탁드리고, 자, 어쨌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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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치환해가지고 어, t 입장에서, 그러니까 t를 취하려면 t를 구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궁극적인 목표는 이 t를 이렇게 구한 다음에 걔를 여기다 넣어서 분홍색 x를 구하는 게 우리의 목표잖아. 자, 이해 가시죠? 결국 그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이해 가시죠? 정리를 잘 한번 해봐.